일일 오케이. 전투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사십삼 페이지에 블러드 올릴게요. 삼 페이지에. 카운트 드릴게요. 전탱님 준비하시고, 눈속은 쉘미님, 전탱님한테. 오, 사, 셋, 둘, 하나, 고고. 공세 걸었어요. 파쿠대장님 힐. 전화충천 윤님 나가시고, 윤님 힐 봐주세요. 에리님 나가시고. 무적 썼어? 팔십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지금 짧은 쿨, 쿨기 다 돌려요. 넘어왔어요. 구역들 다 가시고, 구역들 넘어가시고. 저 빼고 나머지 근딜들은 그 나가, 나가들 보실 준비. 밀리는 것만 도와줘요. 위에서 보, 보고 계시다가 너무 동선 낭비하지 마시고 밀리는 것만. 진기님 여기서 알아서 도와주시는. 진기님도 봐주세요, 헤드님. 진기님 피. 정령 구 초 남았어요. 정령. 나가 오 초 전, 나가 오 초 전. 나가 나오면 아까 매크로로 잡으면 돼, 타겟. 그리고 멀면 원거리 도발 되니까 원거리 도발로 땡겨요. 일 구역이래요. 오염된 정령 일 구역. 제가 역산 박은, 달 역산 박은 사람은 위에서 받아줘요. 그 앞에서 포자 나왔어요. 포자, 포자 사 구역 쪽. 법사님 두 분은 그 기둥에다 넣어주면 돼요. 기둥에다가 저, 저 공포.
사 구역 좀 다음 나가. 또 나와요. 다음 나가. 다음 나가. 나왔어요. 오염된 정령. 어디? 핑 찍어주세요. 아, 저희, 저희 구역, 사 구역, 사 구역. 저한테, 지금 네모한테 패스 받았고, 그 다음에 역상한테 줬어요. 지금 몇 개 남았어? 두 개, 두 개 남았어요. 보자. 다음 나가. 정령 오 초 전. 정령 어디야? 또 사 구역, 또 사 구역. 내가, 내가 바, 잡으러 갈게. 위에서 받아줘요, 우원님. 요번에 패스 이 단으로 해야 될 수도 있어. 알한테 넘겼고, 넣었어? 예, 바쉬 일단 잡아줘요. 전탱님 없으면은 전탱님이 잡아도 돼. 아, 아직 안 넘어갔구나. 그냥 넣, 넣어서 야탱님, 야탱, 야탱님이 잡, 잡고 있어. 포자부터, 포자부터, 딜은 포자부터, 딜은 포자부터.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요? 정령, 오염된 정령. 다시 사 구역, 사 구역. 내가 잡으러 갈 테니까 위에서 받아요, 우원님. 우어 어딨어, 우어. 넘겼어. 다시 패스, 패스 좀 잘 좀. 역삼까지 가야 돼. 역삼에다가 패스 줘요, 역삼에다가. 역삼에다가. 아니, 왜 나한테 다시 줬어? 내 손에 토템님, 역삼에다가 패스. 역삼, 밥, 야식, 야식 시간. 레이드 프레임 보고 야식, 야식 시간한테 패스. 넣었어? 넣었어?
어, 넣어요. 야, 야탱님이 바쉬 잡고, 그 다음에 포자 마무리. 포자 마무리 되자마자 전탱님 와가지고 도발. 전탱님 와가지고 도발. 지금 만약에 자축은, 혹시 모르니까 자축은 야탱님한테 넣어요. 야탱님한테 고혹 한 번만 넣어줘요. 고혹. 전탱님 도발했어요. 나머지는 정령 처리, 정령 처리, 정령부터. 정령 처리되면 블러드. 전화 충전 진기님 무적으로 푸시고, 뿌무 전탱님, 전탱님, 아, 나 죽는데? 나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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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전탱님 전화, 전, 어, 전탱님 전화가 아니라 저거다. 충격포. 자축 좀. 밀리 쪽에 전화 충전. 어, 멘탱님 전화. 멘탱님 전부. 멘탱님 전부. 지금 야탱님 잡고 있고, 멘탱님 전부. 해골 지금 전부. 전부 있으신 분 멘탱님 전부 좀 바닥 드리블 좀 해줘요. 들어갔고, 멘탱님 피 채우고 들어와요. 피 채우고. 오케이. 도발됐고, 바닥 조심. 달 쪽에 바닥 조심. 아예 외곽으로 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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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셔도 돼요. 외곽으로. 그리고 다음에 빠, 깔리면 요렇게 나왔습니다. 성도주 두 개, 사슬, 사슬, 장갑 하나, 장갑은 저거는 꽝이고.